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주요 3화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주요 3화음을 노래로 만든 화음 삼형제를 듣고 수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화음 공부해보자. 도미 솔 미 도미 솔 솔 솔. 너도 나도 소리 맞춰 화음 노래 부르자. 도파라파 도파랄랄라. 우리들은 삼화음을 제일 좋아하지요. 시레 솔레 시레 솔솔솔. 화음 화음 사이 좋은 화음 삼형제.
노래 잘 들어보았나요? 이번 시간에는 주요 3화음을 이해하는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첫째 활동으로 주요 3화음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둘째로 3화음의 악보를 그려보고 마지막으로 3화음을 피아노로 쳐보겠습니다. 모두 교과서 46쪽을 펼쳐주세요. 지금부터 화음과 주요 3화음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음이란 음 높이가 다른 두 개 이상의 음이 동시에 울리는 것을 말합니다. 자, 여기 도와 파가 있죠. 이 두 개를 동시에 울려보겠습니다. 네, 이게 바로 화음이란 것입니다. 미, 솔, 시를 동시에 쳐보겠습니다. 네, 이런 것이 화음입니다. 그 다음 레, 파, 라. 자, 화음이 뭔지 느낌이 오시나요? 이제 삼화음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삼화음은 어떤 음 위에 3도씩 음을 두 번 쌓아 만든 화음입니다. 도가 도, 레, 미 1, 2, 3, 미, 파, 솔 1, 2, 3 하면 3도. 이게 3도 관계입니다. 도, 레, 미 1, 2, 3, 3도, 미, 파, 솔 1, 2, 3, 3도. 자, 3도, 3도. 그 다음 레, 파, 라. 이것도 3도입니다. 이제는 영상을 보며 도, 레, 미, 파, 솔, 라, 시 1, 2, 3, 4, 5, 6, 7 이렇게 7개의 3화음을 알아보겠습니다. 도, 미, 솔 1도, 레, 파, 2도, 미, 솔, 시, 3도, 파, 라, 도, 4도, 솔, 시, 레, 5도, 라, 도, 미, 6도, 시, 레, 파, 7도. 이 계이름은 다시 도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다시 1도가 시작됩니다. 도, 미, 솔, 높은 1도. 이제는 주요 3화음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주요 3화음을 설명한 영상을 한편 시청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선생님이 1도에서부터 7도까지 3화음을 쳐보겠습니다. 이 3화음 중에서 밝은 느낌이 나는 화음을 한번 찾아보세요. 어떤 건 밝은 느낌이 납니다. 이렇게요. 하지만 어떤 화음은 어두운 느낌이 납니다. 이게 어두운 느낌이에요. 이거는 밝은 느낌이에요. 한번 밝은 느낌이 나는 화음을 찾아보세요. 자, 선생님이 1도부터 7도까지 순서대로 치겠습니다. 1도, 2도, 3도, 4도, 5도, 6도, 7도. 네, 밝은 느낌이 나오는 화음을 찾아보셨나요? 자, 정답은 바로 1도, 도미솔, 밝은 느낌이 나죠? 4도, 이것도 밝은 느낌이 나죠? 그다음 5도, 솔, 시, 레, 5도. 이렇게 밝은 느낌이 나는 1, 4, 5도를 주요 3화음이라고 합니다. 1도에서 7도까지 여러 화음 중 밝은 느낌이 나는 1도, 4도, 5도를 주요 3화음이라고 합니다. 1도는 도, 미, 솔 계이름이 모여서 된 것으로 으뜸 화음이라고 합니다. 4도는 파, 라, 도 음이 모여서 된 것으로 버금 딸림 화음이라고 합니다. 5도는 솔, 시, 레가 모여서 된 화음으로 딸림 화음이라고 합니다. 1도 으뜸 화음, 4도 버금 딸림 화음, 5도 딸림 화음.
이제는 1도에서 7도까지의 화음을 악보로 그려보겠습니다. 모두 교과서 46쪽의 물음 2번 악보에 3화음을 그려보고 주요 3화음에 동그라미 표해보세요. 먼저 1도부터 그려보겠습니다. 1도 화음은 도미솔입니다. 그래서 도미솔 이렇게 그립니다. 자, 2도 화음은 레파라입니다. 그래서 악보로 레파라 이렇게 그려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 3도 미솔 시, 피아노를 이렇게 치죠? 악보로도 미솔 시 그려주면 됩니다. 그 다음 4도 파라도입니다. 이렇게 이게 3도예요. 그래서 파라도 이렇게 그려주세요. 자, 모두 잘 따라오고 있나요? 자, 5도 솔, 시, 레입니다. 솔에서 시작합니다. 다섯 번째 계이름. 그래서 솔, 시, 레 악보로 이렇게 그려보세요. 그 다음 6도 라, 도, 미. 자, 숫자계 이름으로 도, 레, 미, 파, 솔, 라, 시 이거를 1, 2, 3, 4, 5, 6, 7 이렇게 번호를 줍니다. 라가 여섯 번째 계이름이니까 6번 화음입니다. 6도 화음 라, 도, 미 이렇게 악보로 그려보세요. 그 다음 7도 시, 레, 파 악보로도 시, 레, 파 그려보세요. 이렇게 도미솔, 레파라 2도, 미솔 시 3도, 파라도 4도, 솔 시 레 5도, 라도 미 6도, 시 레 파 7도 중에서 1, 4, 5도를 주요 3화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1도 화음을 으뜸화음, 4도 화음을 버금 딸림 화음, 5도 화음을 딸림 화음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여기 로마자가 보이죠? 로마자 1, 4, 5입니다. 이제는 3화음을 피아노로 쳐보겠습니다. 피아노로 칠 때는 3화음의 모양을 이렇게 조금 바꿔서 칩니다. 으뜸 화음인 도미솔은 이렇게 그대로 칩니다. 도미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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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미솔. 버금 딸림 화음인 파라도는 제일 위에 계이름 도를 아래쪽 계이름 도로 내려서 도파라로 칩니다. 그리고 딸림 화음인 솔, 시, 레는 위에 두음 시와 레를 아래쪽으로 내려서 시, 레, 솔로 칩니다. 이제 영상을 통해 3화음의 자리 바꿈을 알아보겠습니다. 이제 주요 3화음의 변형꼴을 알아보겠습니다. 1도, 4도, 5도를 그냥 치게 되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1, 1, 1, 1, 4, 4, 4, 4, 5, 5, 5, 5. 빨리 움직일 때는 손이 매우 바쁘게 움직이죠. 그런데 손을 많이 안 움직이고도 1, 4, 5도를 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걸 지금부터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1도 도, 미, 솔은 그대로 씁니다. 그 다음 파라도, 4도, 파라도가 있죠. 파라도, 이 도, 이것도 도이고 아래쪽에 있는 것도 도이죠. 그래서 이 높은 도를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그래서 파라도, 이렇게 파라도 이렇게 칩니다. 4도를 파라도 이거를 내려서 파라도 이렇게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도, 파라도, 4도가 됩니다. 그 다음 솔시레, 솔시레. 자, 이 레가 높은 레도 있지만 여기 낮은 레도 있어요. 그래서 이 높은 레를 아래쪽으로 내립니다. 그래서 솔시레 해서 5도를 이렇게 변형해서 치기도 합니다. 그래서 변형으로 쳐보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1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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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도, 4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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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5는 솔, 시, 레, 5, 5, 5, 5, 그 다음 도, 도, 미, 솔, 1, 1, 1, 1 이렇게 주요 3화음의 모양을 변형하여 칠 수도 있습니다. 이제는 주요 3화음 1도, 4도, 5도를 순서대로 피아노로 쳐보겠습니다. 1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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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라도, 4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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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 4, 5는 솔, 시, 레, 5, 5, 5, 5, 그 다음 도, 도, 미, 솔, 1, 1, 1, 1 이렇게 주요 3화음의 모양을 변형하여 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3화음과 주요 3화음에 대해 잘 알아보았나요? 이것으로 이번 시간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